자, 오늘은 에스겔서 24장에서 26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루살렘의 멸망과 열방심판의 예언. 예, 예루살렘의 멸망이 됐고 열방심판에 대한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을 주도 면밀하게 살펴보면 이와 같이 창세기부터 흐르는 열방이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이죠. 뭐라고 얘기했어요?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해서 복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복의 근원이다. 그래서 복의 근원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세계 만민족에 흘러가는 역사를 쓰고 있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계 열방의 하나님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를 봐도 이스라엘의 이 왕사가 꽤 우리가 오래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몸통 부분과 마지막 멸망의 부분을 우리가 계속 주도 면밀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A 무대, B 무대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항상 예레미야를 볼 때는 예루살렘 본국을 생각을 하라. 그리고 다니엘과 에스겔은 끌려갔기 때문에 무대 B 바벨론을 생각하고 성경을 읽어야 성경이 해석이 되지 그냥 읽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때 시대에도 다니엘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바벨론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바사나 헬라나 로마나 그 로마 그 이후에까지도 주도 면밀하게 예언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전 세계 하나님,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것이죠. 그래서 오늘 또 말씀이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전 세계의 얘기를 하고 있다. 24장 1절에 보니까 아홉째 열째 달 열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다. 이때가 이제 BC 597년 정도 되니까 이제 망하는 거죠. 583년에 망했잖아요. 그래서 얼마 있지 않으면 망하는 모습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마 하나를 발견했다. 비유를 얘기하죠. 그래서 녹슨 가마 얘기죠. 6절에 보면은 정확히 나와 있는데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피를 흘린 성읍, 녹슨 가마, 그 속에 녹 없이 하지 아니한 가마여 화 있을진저.
제비 뽑을 것도 없이 그 덩이를 하나하나 꺼낼지어다. 녹슨 가마, 녹슨 건 안 좋잖아요. 녹쓰는 기찻길 노래도 있잖아요. 녹으면 다 못 쓰잖아요. 네. 녹이 슬었다. 이것은 죄악으로 더럽혀진 그 유다 예루살렘을 표현하는 표현 어구입니다. 그래서 이미 녹을 쓸어서 쓸 수가 없게 됐다. 망해버렸다. 그 피가 그 가운데 있으며 피를 땅에 쏟아 티끌이 덮이게 하지 않고 맨 바위 위에 두었도다. 피를 땅에 쏟아 티끌같이 됐다. 피를 땅에 쏟았다. 율법을 어긴 백성들의 결론이죠. 피를 땅에 쏟았어. 맨 바위 위에 얹었다. 내가 그 피를 맨 바위 위에 두고 덮이지 아니하면 분노를 나타내어 보응하리라. 무서운 거죠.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화 있을진저 피를 흘리는 성읍이여 내가 또 나무 무더기를 크게 하리라. 나무를 많이 쌓고 불을 피워 그 고기를 삶아 녹이고 국물 졸이고 또 그 뼈를 태우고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에 놋을 달고 가지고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여 녹이 소멸되게 하리라. 녹이 소멸되게 하리라. 우리도 삶의 녹을 제거한다는 거잖아요. 녹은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작정하기로 된 이 녹을 소멸시킨다. 그러면 우리의 삶을 깨끗하게 하겠다는 거죠. 우리에겐 나름대로의 삶의 녹이 있어요. 삶에 녹이 없는 사람이 없잖아요. 이끼가 낀지요. 삶에 이끼가 끼잖아요. 타성에 젖는 거죠. 우리가 늘 예배를 드리고 늘 찬양을 하다 보면 이 타성에 젖는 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도 그 일반 사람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꼭 지도자들의 얘기잖아요. 바리새적이고 사두개적인 것을 얘기하잖아요. 그들이 하나님을 잘 믿죠. 또 겉으로 보기에는 대단하죠. 근데 형식만 살아있는 것, 그게 참 무서운 거예요. 어떤 목사 내 자신이 가장 두려운 것이 매너리즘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믿음이 타성에 젖는다는 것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나름대로 녹이 있죠. 그렇죠? 그래서 녹을 소멸해라. 이 성읍의 그 피가 이 성읍의 그 수고로 말미암아 몇 절이죠? 11절인데. 그래서 가마가 빈 후에는 숯불 위에 놓아 뜨겁게 하며 그 가마에 놋을 달궈라. 그 속에 더러운 것을 녹게 하며 녹이 소멸하리라. 이 성읍이 그 수고함으로 스스로 피곤하나 많은 녹이 그 속에 벗겨지지 아니하며, 벗겨져야 되겠죠? 불에서도 없어지지 아니하는도다. 죄악이 떨어지지 않는다. 참 굉장한 표현이죠. 그 벗겨지지 않는 것. 그 잠언에 보면은 미련한 것이 벗겨지지 않는다. 돌쩌귀 위에서도 벗겨지지 않는다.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죄를 없이 하지 못한다. 그런 죄들은 음란과 우상이죠. 계속 말하는 것은 음란과, 그래서 이런 것으로 인하여 이미 심판이 시작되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신 거죠. 그 심판이 여기까지 1장부터 24장까지, 여기 지금 상반절까지는 예루살렘 유다에 대한 멸망을 선포하는 것이죠. 그리고 25장부터 30장까지는 열방에 대한 나라죠. 그리고 이제 31장부터 이제 마지막까지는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나 구원하신다는 이런 메시지로 갖고 있는 게 에스겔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까지냐? 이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임했는데 너는 얼마나 얼마나 힘드냐. 우리 그 슬픔을 표현하는 것을 한번 두 구절 16절 17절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인자야, 내가 네 눈에 기뻐하는 것을 한번 쳐서 빼앗으리니 너는 슬퍼하고도 울거나 눈물도 흘리지 하거나 하지 말아라. 너 울지도 말아라. 얼마나 그 슬픔을 표현하지 못한 건 더 슬프지 않아요? 장례 갔을 때 울지 마시오. <laughs> 그것은 안 되죠. 우는 것은 육신의 정 때문에 우는 건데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 울지도 못하게 하라. 또 읽어봅시다. 시작. 죽은 자들을 위하여 슬퍼하지도 말아라. 조용해라. 탄식하며 수건으로 머리를 통이고 발에 신을 신고 입술을 가리지 말고 사람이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을 먹지도 말라 하신지라. 초상집에 넣는 음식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네 아내가 죽었냐? 아침에 죽어서 내 아내가 죽었다. 18절에 아침에 저녁에 내 아내가 죽었다. 에스겔의 아내가 죽었는데도 울지도 말아요.
그래서 너도 그 말한 대로 울지도 마라. 이 아내가 죽었는데도 울지 말아요. 얼마나 아내를 데려가 버렸어요. 에스겔의 아내가 죽었어요. 죽는데 울지도 말아라. 그건 얼마나 그 이스라엘 행동의 예언이죠. 얼마나 그 행한 대로 내가 다 갚아주라. 24절에 이같이 에스겔이 너희에게 표징이 되리니 내가 행한 대로 다 행하라. 이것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에게 알게 하라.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있죠. 하나님인 줄을 알아라. 하나님만이 그렇게 하신다. 인자야, 이것을 정신 차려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자야, 내가 그 힘과 그 즐거워하는 영광, 그 눈에 기뻐하는 것과 그 마음에 간절하게 하는 자녀를 데려간다. 자녀도 데려간다. 그것이 자녀를 데려간다 이 말은 이제 이미 망한 거죠. 그때가 언제예요? BC 586년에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이 완전히 망해버리는 얘기를 이제 여기서 표현을 하는 말씀이죠. 26절에 그날에 도피한 자가 내게 와서 내 귀 그것을 들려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날에 내 입에 열려서 도피한 자에게 말하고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라. 그들에게는 표징이 되고 그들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이 말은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백발백중 이루어진다, 그 얘기죠. 계속해서 말씀했죠. 하나님은 그냥 심판한 것이 없죠. 어저께도 아모스 3장 7절 그 종과 그 선지자들에게 말씀하시지 않고 행하시지 않는다. 결단코 행하시지 않는다. 미리 항상 예고탄을 준다. 아담을 죽이려고 할 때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왜 숨었느냐? 심판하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게. 아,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왜 두려워했는데? 네가 먹지 말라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먹었느냐? 범했느냐? 아니, 하나님 잘못이죠. 하나님이 준 그 여자가 먹게 했어요. 여자야, 네가 어떻게 해서 먹었냐? 아니, 저는 뭐 뱀이 꼬드깁니다. 변명이 그렇게 무서운 것이죠. 그래서 이 기회를 주신 하나님. 가인에게도 똑같잖아요. 가인아, 네 아우 아비 어딨냐? 내가 내 아우 동생 지키는 자예요, 주님. 네 동생의 핏소리가 지금 내게 다 올라오고 있다. 심판에 하기 전에 하나님은 회개의 기회를 줘. 우리도 마찬가지죠. 가룟 유다야, 네 할 일 해라. 가룟 유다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주신 거죠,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그냥 찌까닥찌까닥 데려간 경우가 드물죠.
재산을 쫄딱 망하게 하고 사업이 너무너무 궁구하게 하죠. 욥기를 보면은 먼저 회개했지만 또 회개하지 못한 하나님의 창조주를 재산 다 잃어버리고 가축 다 잃어버리고 자녀들 다 데려가고 종들이 다 죽고 또 있으니까 또 집 모퉁이까지 무너지고 계속 재산상에 피해를 주죠. 또 마귀가 또 가서 깐죽거리서 욥을 또 치기를 원해서 뭐죠? 육신을 쳐봐야 됩니다. 몸이 안 아파서 그래요. 제가 재산이 진 거 아닙니다. 그래서 첫째는 환경을 주시죠. 두 번째는 이제 몸을. 그래서 몸에 악창이 나서 기아장으로 그 연한 살을 부득부득 피투성이 나서 긁어도 가려움증이 가시지 않는 병이 왔죠. 그런데도 욥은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래서 하나님의 1차는 재산, 환경, 2차는 몸뚱아리, 몸이 치는 거죠. 질곡을 주고 아픔을 주는 거죠. 그렇게 단계를 주는 이유는 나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우리의 삶도 똑같아요. 우리 현재 사업장이 좀 경제적인 어려움이 오면 1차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회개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또 몸이 좀 아프면은 뭐가 지금 잘못된 건지, 하나님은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는다고 하니 점검할 필요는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단계가 있음을 알겠어요. 표징을 주리라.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망한 이유는 과정이 있었다. 하나님은 결단코 그냥 쉽게 당신의 백성을 징계하지 않는다. 이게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성경엔 <clears throat> 쭉 읽어보면 구속사의 책으로 계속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25장에 보면은 열방에 향한 심판이 이제 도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5장 3절에 보니까 암몬 족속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암몬 족속에 대한 심판을 그래서 황폐하게 되고 암몬 족속도 내가 심판하리라. 암몬은 그 롯의 작은 딸을 통하여 만들어진 족속이 암몬 족속이죠. 그 암몬 족속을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것을 좋다고 했을 때 아하 아하 좋다고 했을 때 그것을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해서 좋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사로잡힐 때 내가 그들에 대하여 사로잡혀 갔을 때 그들이 아하 아하 좋다, 그 뒷구절에 안 나옵니다만 아하 좋다고 하였기 때문에 심판하겠다. 그러면 암몬 족속뿐이냐? 5절에 보면은 또 하나의 나라가 오죠.
5절에 보면 랍바라는 곳이죠. 랍바가 낙타우리를 만들어서 랍바라는 나라도 내가 심판하겠다. 그리고 6절에 보니까 왜 그러냐? 내가 이스라엘 땅을 대하여 손뼉을 쳤다. 이스라엘이 망하는 걸 보고 발을 구르며 마음을 다하여 멸시를 했다. 내 백성을 너희가 징계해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그 유다를 망하게 하는 나라가 바벨론이잖아요. 근데 바벨론 너도 으스대지 마라. 너도 망한다. 예. 내가 심판 도구로 바벨론 너를 썼는데 네가 뭐가 잘나서 그런 줄 아냐? 바벨론 너도 망한다. 내 백성을 망하게 한 원인도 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다 심판하는 것을 얘기해서, 그래서 다른 모든 민족, 그래서 다른 민족에게 넘겨주고 내가 망하게 하겠다. 너를 만민 중에서 끊어버리겠다. 이렇게 모든 것이 통치, 좌수하신 하나님을 알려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모든 민족, 암몬 족속, 랍바 족속 뿐만이 아니죠. 8절에 보면은 모압이 나오죠. 모압. 이 모압이라는 나라도 뭐예요? 모압이라는 것은 뭐예요? 롯의 큰딸이요. 큰딸 후손이 모압이죠. 모압. 그래서 암몬은 롯의 둘째 딸, 큰딸, 작은 딸, 그런 모든 족속도 이 세일산에서 에서의 후손 에돔 족속을 가리키죠. 그래서 모압. 그 밑에 보면은 9절에 볼까요? 벳 여시온, 그죠? 9절에 벳 여시못, 바알브온, 이건 처음 듣던 나라죠. 기랴다임, 이런 나라를 주목하여 얘기죠. 그 모든 나라도 암몬 족속과 더불어 다 넘겨주어서 내가 심판하겠다. 하나님이 심판을 얘기하죠. 아까 암몬, 모압, 그 다음에 12절에 보니까 누가 나오죠? 에돔이라는 나라가 나오죠. 에돔. 에돔도 마찬가지죠. 에돔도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그래서 에돔을 쳐서 13절에도 그 에돔이라는 것을 위에 펴서 짐승 가운데 끊어버리고 데만에서부터, 그죠? 데만이라는 나라도 언급을 하죠. 그때 당시 드단이라는 나라도, 이 모든 그 나라들을 지명을 의도적으로 학자가 기록을 했어요. 이 모든 나라도. 그리고 15절에 보면은 블레셋이라는 나라, 그죠? 등장하죠. 다윗과 골리앗. 블레셋이라는 나라도 그 원수를 갚겠다. 자, 나라가 몇 나라가 지금 있어? 암몬, 모압, 세일, 에돔, 블레셋.
이런 나라들도 누구 손에 있냐? 내가 심판한다. 오늘 제목이 뭐예요? 예루살렘도 멸망했지만 열방의 모든 제국도 누가 다스린다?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 26장에도 마찬가지죠. 26장에도 어디 나라가 나오죠? 26장 2절을 보니까 두로라는 나라가죠. 두로는 굉장히 거만하죠. 해양의 나라, 돈이 많은 나라, 무역의 나라. 그때 당시 아주 돈이 많은 나라가 두로입니다. 두로에 대해서도 내가 그들을 황폐하게 하여서 내가 만민에게 문을 깨뜨려서 내게 돌아왔도다. 그가 교만했다. 그 나라도 내가 심판하겠다. 어떻게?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는 이같이 말씀하니라. 두로야, 네가 그렇게 돈 많아 너를 대적하여 바다가 파도를 굽이치게 함과 같이 여러 민족들이 와서 너를 내가 그렇게 네가 잘난 것 같지만 내가 너도 내가 심판하리라. 그 말을 하는 거죠. 6절에 보니까 들에 있는 그의 딸들이 칼에 죽으리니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아리라. 그래서 모든 심판자가 하나님인 줄을 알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나라를 통치하신 나라가 하나님이다. 그래서 다시는 14절에 건축하지 못할 정도로, 그래서 다시는 건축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두로의 멸망 소식에 대해서 얘기하죠. 그래서 너를 결국에는 깊은 바다 위에 덮게 하고 너를 패망하게 만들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구덩이에 내려가도록 만들겠다. 이런 모든 것들. 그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망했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왜? 하나님 말씀을 떠났기 때문에. 왜? 하나님보다 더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그때 당시에 성행하는 나라죠. 암몬도, 모압도, 세일도, 에돔도, 블레셋도, 두로도, 시로도, 이 모든 것이 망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은 열방 제국 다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도 통치하신 하나님. 이거에서 우리는 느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의 백성들만 다스린 것이 아니라 이방인 나라조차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성경은 세계사를 다루고 있다고. 그래서 창세기에 주도 면밀하게 약속했던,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복이, 아브라함 너를 인하여 세계 모든 민족이, 세계 모든 민족이 세계사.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아브라함에게도 그랬지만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사도행전에도 너희가 성령이 오게 되면 예루살렘, 온 유대야, 사마리아 땅끝까지. 또 바울에게도 얘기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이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아니라 헬라인에게, 야만인에게, 스구디아인에게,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는 거다. 그리고 야고보를 통해서도 흩어져 있는 유대 민족과 그 모든 사람들, 이 복음이 이렇게 확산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도요, 잡족이라는 말이 나와요. 잡족조차도 성경은 기록했어요. 잡족도 따라오더라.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도 사마리아인은 다 가지 않지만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사마리아에게 가서도 사마리아 여인을 위해서 예화를 들어서 얘기를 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고, 또 이방인 백부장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구원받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이만한 믿음을 본 적이 없다. 수로보니게 여인도 이방 여인이죠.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의 족보조차도 이방 여인에 대한 족보를 끼워 넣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깨끗한 피로만 온 것이 아니에요. 귀생 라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잖아요. 이방 여인의 룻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잖아요. 예. 그리고 간음했던 밧세바의 피가 섞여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은 예수님의 족보조차도 지저분한 삶이 거룩하지 못한 사람들이 들어가 있는 의도적인 거예요. 이거 뭐야? 그리고 예수님이 올 때는 이 세상에 왕족으로 오지 않았어요. 말구유관으로 제일 낮고 천한 것으로 오셔서 예수님은 이 땅에 나는 섬기러 왔노라. 그래서 예수 잘 믿는 것은 온유와 겸손이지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보다 더 낮아질 수 있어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이 되셨어요. 시간에 제한이 없는 무한대의 하나님, 우주의 하나님이 시간 속으로 들어오셨어요. 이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성경을 보면서 이런 영적인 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오늘 나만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래하는 사업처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고, 하나님이 나만 복주기를 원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저 거래하는 사업처에도 영향력이 흘러가기를 원하구나, 이걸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영향력이, 선한 영향력이 너무 중요하죠. 오늘 국민일보를 갖고 올라다가 간 것 같거든요. 국민일보를 보니까 이 나라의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이 김장환 목사님 그 극동방송을 없애려고 압수수색을 하고, 이 나라 세계에서 가장 영향 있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를 압수수색해서 감사, 특별 감사로 해서 잡아내겠다. 여러분, 털어서 먼지 한다는 거 어디 있어요? 여러분, 감사 군대 생활했죠, 남사들. 아무리 찾아보려면 군대 점호를 칠 때 꼬집 잡으려면 없어요? 100% 잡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왜 교회에 대해서 칼날을 휘두르고 세계적인 교회 이영훈 목사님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그 채상병과의 관련되어서 관계가 있다. 그래서 큰 교회를 죽여서 없애야 된다. 극동방송을 사라지게 해야 된다. 이것은 아니라는 거죠. 신성한 기관이고 거룩한 기관이고 하나님이 임재하는 기관인데 정부에서 그런 일은 안 된다. 그래서 국민일보에 크게 변호하고 어저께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장로회에서 하는 것을 성명서를 발표하고 야단이 났습니다마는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털어서 못 얀다는 사람이 어디냐고요. 우리는 다 약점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회복하고 살리는 예수님의 사랑이 이 나라에 흘렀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거래처하는 사업장, 우리 관계하는 이웃 다 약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심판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회복하도록 하고 기도해서 모든 재판장은 하나님만이 하세요. 하나님이 칼날 대면 잡히지 않는 게 없죠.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에돔과 모압과 암몬과 블레셋과 이 모든 나라를 통치하시고 열방조차도 통치하신 오늘 지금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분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도 오셔서 우리의 사업장과 주변에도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